와우.
이가 그거. 또 혹시 어 혹시 몰라 또 또 그게 또 어떤 수요가 있을 수도 있어, 아니지?
내가 좀 다 많이 당황했어. 그러면은 어떡할래?
아니야 아니야. 일단 어 일단 찍긴 찍었어.
지금 이것도 찍어보고 그 다음에 토인도 <laughs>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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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예뻐.
일단 찍긴 찍었고 그래서 나는 일단 이렇게 해서 그치.
응.
그 다음에 이제
<laughs> 진짜 토인 아닌 거에 대해서는 어 예뻐 예뻐. 어잉?
아니면은 여기 어 왜냐면 또 피치에 대해서 하니까 조심히 가세요.
아씨 개웃기네. 응. 아, 이게 사진도 같이 올릴 수 있었나? 플레이스에, 그치?
뭐가? 플레이스는 원래 사진만인데?
맞다. 사진도 올릴 수 있었지?
어.
맞아. 예뻐요, 아주.
Thank you. 이게 이제 이거 어 맞아.
응. 어, 이것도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들고 있는 거?
쿨 톤에 이제 이거거든?
어, 어.
쿨 톤의 ip사귀 많이야. 우리 지금 꽃 많던데?
응, 응.
그래서 금요일 날에 굳이 그냥 이거 있는 거 다 빨아.
응, 응, 응. 어, 예쁘다. 진짜 쿨 톤 그 자체인데?
그치?
차라리 화이트.
이 색상도 한번 볼게. 내가 보여줄게.
아니, <laughs> 나는 보고 싶지 않다니까요, 선생님. <laughs> 안 산다니까. <laughs> 이게 낫긴 하지.
느, 느낌이 솔직히 좀 다르지 또.
어.
나 일단 포장하고 있어.
어. 아주 예뻐요.
어, 언니가 좀 뽑을래? 이거 뽑기 귀찮아서 그냥 뽑아.
응. 그래?
스럽다니까?
<laughs>
그래서 민지 이렇게 다 해놨잖아.
어, 멋져.
이런 거 화려한 거.
이런 거는 예뻐요. <laughs>
요거 요거.
오, 크리스마스네요.
Yes.
나도 그럼 보여줄 거 있어.
뭐?
민영 언니가 나 생일 선물로 모자 사줬는데 봐봐.
어, 봐봐.
진짜 근데 내가 원하는 거 그 자체를 해왔어.
어? 설마 또.
유, 뉴진스의 어머니인.
와우. 고급진데?
어, 딱 고급지잖아. 여기 여기 뭐 가면은 진짜 우리가 절대 모르는 브랜드들 한 백 개가 지하 일 층에 이렇게 있는데 다 이런 느낌이야.
언니 딱 고급져.
나 진짜 미리 해야 된다고, 미리 쓰고 다녀야 된다고.
그래, 다. 오!
잠깐만. <laughs>
<laughs> 오! 와, 멋이.
뉴진스의 어머니.
오, 진짜 유, 언니, 너무 예뻐.
봐봐.
언니, 진짜 너무 예뻐. 와우! 와, 언니, 현희진, 현희진.
<laughs> 진짜 뉴진스 어머님 같은데 어떡하지?
진짜 어머니야. <laughs> 진짜 어머니.
버섯돌이 아니야. 어떻게 해야 예쁜 건데 진짜 이런 거는 이런 건 살짝 이렇게 뒤로 해야 되는 거지.
어, 언니, 잠깐만. 이, 이게 그니까, 뭐라 해야지? 잠깐만 기다려봐. 뒤로 가야 될 것 같아.
그래도 내가 샀던 모자들 중에 제일 지금 내가 원하는 핏이긴 한데 약간 그 마리오의 모자 같아. 하지만 고마워요. 내가 가장 <laughs> 너무, 너무 비웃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뻐. 나 진짜 예쁘다고 생각해.
아, 나 진짜.
그러니까 뭐랄까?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게 뒤로 가야 되고, 이게 그러니까 옆에서 <laughs> 이, 이 길이가 그러니까 되게 뭐랄까?
뒤로 가야 돼. 좀 많이 길어?
어떤 그 조금
버섯 그 자체지.
어, 초코송이, 화이트 초코송인데 그 초코가 많이 묻어있는 초코송. 많이 묻어있어. 초코가 많이 묻어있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간다, 그러면.
어, 아, 좀 힙해.
<laughs> 이거 들... 너무 신나게 웃는 거 아니니, 너?
아, 너무, 너무 빵 터졌어.
응.
아.
네, 요거 두 개 받아가시고 저기서 케이터링 받아가세요. 여기 아, 제가
착용 도와드릴 거예요. 팔찌.
아, 네. 잠시만요. 어떻게 해야 되지?
팔찌 먼저.
아, 네.
아, 남은 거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쁘다.
기념품 두 개, 쿠폰인데 근처에 세 개 있다고 해서 바로 사용 가능하시거든요. 아니면 바로 가셔서 휴식하시다가 오셔도 돼요.
고맙습니다. 신한라이프 스마일온 머니콘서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보게 된 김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찾아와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환영의 인사드리고요. 오늘은 신한라이프 고객분들을 이렇게 모시고 저희가 앞으로의 부동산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순서 이미 다들 알고 오셨죠, 그죠? 예.
가장 중요한 게 투자 목적보다 필요가 더 무섭다는 거하고 너무 많은 분석보다는 조금은 직관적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어, 키워드는 뭐냐면은 앞으로 십 년 뒤면은 인구 쇼크가 다가옵니다. 이 생존 전략에 대해서 제가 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 전략은 제가 봤을 때 딱 하나입니다. 바로 이천 가구 이상 대단지 아파트를 사신다는 생각을 어, 노후 설계는 물론 그들의 소비 패턴과 그들의 주거 욕망을 이해하셔야 여러분들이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 꼭 더 드리면은 부동산을 사고 팔 때 누구 얘기를 들어야 되느냐? 네. 칠 대 삼으로 집사람 얘기가 맞더라. 몇 대 몇이요? 칠 대 삼. 집사람 얘기가 맞다. 저도 집사람 얘기를 잘 들었으면 오늘 이 자리에 안 오죠. 왜 여성들이 부동산에 대해서 판단력이 오느냐? 첫 번째, 직관으로 보는 거죠. 그죠? 직관은 종합 판단 능력입니다. 또 하나는 필요가 투자보다 우선입니다. 왜 대치동으로 가요? 애 키우려고 가는 거예요. 어? 제가 드리고 싶은 십 년 후에 흔들리지 않는 부동산의 법칙은 바로 뭐냐면은 이천 가구 이상 대단지라는 거예요. 두 번째 뭐요? 삼십오 세의 여성 시각에서 부동산을 바라보면은 십 년 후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조사연구소 김학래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갤럽에서 이천이 년도부터 일을 했는데 이천이 년도부터 이천삼 년도까지 가장 인기 있는 상품 중에 하나가 전원주택이었어요. 그래서 수요를 많이 했었는데 그때 전원주택을 선택하셔서 가신 분들 대부분 다 망했죠. 왜 망했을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어, 사기는 쉬운데 팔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가장 큰 그, 지난, 아, 엊그저께 케이비에서 부자 리포터가 발표됐습니다. 한국에 어, 좀 부자라고 일컬어지신 분들이 사십팔만 명이더라고요. 그런 분들 중에 한 분이겠죠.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집을요, 여러분들한테 공짜로 드릴 거예요. 공짜로. 예, 취득세도 다 드릴 겁니다. 근데 조건은 뭐냐면은 이 집을 팔 수 없고 무조건 실거주하고 여러분들이, 어, 재산세나 관리비는 내셔야 돼요. 받으실 건가요? 공짜로 살 수 있습니다. 명의를 드릴 거예요. 왜 안 받을까요? 일단 보유 세금이 얼마일까요? 삼백오십억이면 한 이, 삼억 나올 거예요. 종부세만 매년. 그리고 관리비가, 기본 관리비가 천만 원이에요. <laughs> 못 사죠? 예, 그리고 결정적으로 매도가 잘 안 돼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다.
너무 고마워.
와우.
근데
어, 아주, 아주 탁월해.
어, 왜냐면 이게 너무 그거여가지고 뒷면도 예쁜데 뒷면도 보여줘?
너무 똑똑이야. 응. 뒷면도 보여주라.
뒷면이 난 더 예쁜데 그래도 앞에 이거를 해서 No!
응.
아, 여기야 여기.
오케이. 보트. 엄청, 엄청 많이 넣어줬네.
나 지금 꽉
<laughs>
네, 그런 자아가
오케이. 음, 이쁘다. 응. 내가 봤을 때, 지금 아이패드가 아주 기깔나네. 해봐.
한편 내가 보고 있는 것도 살짝
응? 아, 저녁인 게 아쉽다.
너무 아쉽지? 아, 잠깐 바뀌었으면.
어, 진짜 예뻤는데.
그러니까 나 그 지금 너무
응, 먹으려고. 맛있어? 뭐, 맛있을 것 같아. 음. 오늘 고기 엄청 맛있는데? 오늘 스테이크 딱 맛있다. 응, 응, 그래. 어떻게 오늘 핫초코는 어느 정도인 것 같아?
응. 오늘은 가서 뚜껑을 까봐야 할 것 같아.
<laughs> 확신까지는 아니야?
약간, 어, 약간 확신까지는 아니고 나의 요즘 유일한 숨구멍이기 때문에 이 양에 따라서 오늘 하루의 기분이 결정된다고 보면 돼.
응. 오케이, 이따 핫초코 복권 긁어보자고?
그럼.
<laughs>
선배님. 아, 이거 봐봐. 어저께 내, 어저께.
아, 맞네.
근데 이 정도면 많은 편이야. 그러니까 원래는 어저께 이 정도였던 거 알아?
에?
언니 기억이 안 나지?
그래? 몰라.
어, 그러니까 이게 제일 많았고 그 다음에 이 정도 나쁘지 않고 나 저번에는 여기까지 있었다니까?
응. 민지, 어떻게, 기분 어때?
진심으로 나쁘지 않은데 약, 약간 아쉬워. 하지만 조금 맛있어. 가식처럼 보여서 이게 조금 더 뭔지 알지?
어, 아니야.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인 거야.
근데 다시 한번 그거 보내봐. 지금. 그, 어.
달? 그러니까 이거 하면은 <laughs>
아니, 어떻게 이모티콘 이렇게 다르냐고. <laughs> 난 그래서 여태까지 너가 알고 쓴 줄 알았어.
아니 나 이게 너무 귀여워서 나는 그냥 이게 너무 귀여워서 쓴 거였어. 이게 너무 귀엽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여태까지 모든 인스타에 이렇게 올라갔단다.
진짜 되게 음흉한 되게 음흉한데 이거는 그럼 어떻게 나와?
맞아. 응, 응.
이 환한 표시는?
아, 화난 표시는 귀여워. 이런 거는. 근데 생긴 건 달라.
아, 이거는 좀 비슷하네. 그 생긴 건 미묘하게 다르네.
어.
잠깐만 기다려봐. 어머.
나 외국인. 너는 삼성폰이라 한국인.
어.
응.
아, 그러네. 알겠다. 아, 달에 지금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어.
어, 기분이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 그래서 바로 껐잖아.